봄에 딱 어울리는 건강하고 맛있는 연어 포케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 먼저 얼음물에 오 분 정도 담가둔 생연어를 꺼내서 키친타올로 물기를 잘 닦아내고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어줘. 연어를 얼음물에 담가두는 이유는 살이 탱탱해지고 비린내도 제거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양파를 잘게 썰어서 연어와 함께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줄 거야. 소금은 한 꼬집 정도, 후추는 취향대로 약간 넣어주면 돼. 이렇게 하면 연어의 맛이 더욱 살아날 거야. 이제 아보카도는 껍질을 벗겨서 깍둑 썰고 샐러리와 루꼴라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 토마토도 깍둑 썰어서 준비해줘. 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재료들이 모이면 보기에도 정말 예쁘고 먹음직스러워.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 올리브유, 발사믹 식초, 레몬즙, 그리고 진간장, whole grain 머스타드, 다진 마늘, 그리고 꿀을 넣고 잘 섞어줘. 이 소스는 상큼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나서 재료들과 정말 잘 어울려. 큰 그릇에 담아둔 재료에 소스를 넣고 소스의 맛을 잘 흡수하도록 섞어줘.
이제 접시에 상추를 올리고 그 위에 연어 포케를 올려줘. 이렇게 하면 한 입씩 먹기 좋은 연어 포케 샐러드가 완성돼. 이 요리는 봄철에 특히 잘 어울리고 신선한 재료들로 가득 차 있어서 건강에도 좋고 맛도 훌륭해. 오늘도 건강한 한 끼 잘 챙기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